아이고, 멀리까지 마중 나왔네. <laughs> 가자, 들어가자. 집에 들어가자. 언나. 그래. <laughs> 어떻게 봤지? 단비 니 눈도 좋다, 야. 할배 뚜벅뚜벅 걸어오는 걸 어떻게 봤을까? <laughs> 그래, 뭐하노? 응? 그래, 가자. 해피도 할배 오는 걸음 소리도 아는갑다. 해피가 저 멀리 짖더만은, 응? 짖더만은, 할배다 이랬더만은 <laughs> 안 짖대. 해피, 할배 오는 소리 들었더나? 단비야, 단비 니보다 해피 귀가 더 밝은가 봐. 해피, 저 멀리서 오는 거 <laughs> 들었더나? <laughs> 그래, 그래. 내일 그 간식 하나 줄게. 특별 간식. 좋았어. <laughs> 그놈. 가자, 들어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아, 그 해피. 단풍아. 단풍이 또 어디 갔는갑다. 어디 갔는갑다. 단비 들어가자.